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끓는 물에 바나나 한 개를 넣어 보세요. 이렇게 좋은 걸 왜 몰랐죠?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월 22일 위키트리 손기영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바나나를 끓는 물에 넣는 모습입니다. 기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제작한 자료 사진을 썸네일로 잡았습니다. 실제 모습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과일이지만 끓여서 섭취하면 생으로 먹을 때와는 다른 건강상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잘 익은 바나나를 물에 끓이는 방식은 첫째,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둘째, 소화 부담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줘서 잠들기 전이나 속이 불편할 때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한 조리법이지만 바나나 속 성분을 보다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물에 끓여 먹으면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나나를 끓여 먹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껍질을 벗긴 뒤 과육만 사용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바나나를 끓여 먹을 때는 껍질을 깨끗이 제거한 과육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바람직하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껍질을 벗긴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를 물에 넣고 끓이면 바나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물에 녹아 나옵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에 관여하는 아미노산으로 긴장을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를 끓이는 과정은 이 성분이 체내 흡수되기 쉬운 상태로 바뀌도록 도와줘서 잠들기 전 섭취했을 때 숙면 효과를 한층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숙면에 도움 주는 트립토판 성분은 소화기능 개선 역시 바나나를 끓여 먹는 대표적인 장점 중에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생으로 먹을 때 경우보다 위장이 예민한 사람에게는 더부룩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끓이는 과정을 거치면 성질이 부드러워지면서 위와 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서 소화가 보다 수월해지고 장 운동이 자연스럽게 활발해져서 변비 완화와 복부 팽만감 개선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나나를 끓인 물 뒤 섭취하는 방법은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처럼 마시고 싶다면 바나나를 끓인 뒤 체에 걸러 바나나 과육은 제거하고 우러난 물만 따뜻하게 마셔도 됩니다. 은은한 단맛이 남아 있어 별도로 감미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잠들기 전 마시기에도 적합합니다. 잠들기 전 바나나 끓인 물을 차로 마셔도 좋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더 든든한 섭취를 원한다면 끓인 바나나 조각을 으개서 물과 섞어 걸쭉하게 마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끓인 바나나 조각을 그대로 꺼내 꿀에 찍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열로 인해 부드러워진 바나나의 식감과 꿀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어우러져 간식처럼 즐길 수 있으며 인공적인 당분 섭취를 줄이고 싶을 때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바나나를 끓여 먹는 방법은 단순하면서도 응용의 폭이 넓어져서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